미스터트롯 삼, 십이월 십구일 대격돌? 출연자 대공개. 세대 충돌, 트로트 전쟁의 서막. 새로운 시대, 새로운 대결의 시작. 미스터트롯 삼이 마침내 돌아왔다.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든 공식 영상과 함께 첫 방송 날짜와 출연자 리스트가 일부 공개되면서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 그런데 이번 시즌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닌 세대 간의 치열한 충돌과 감동의 전쟁터가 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출연자 구성 세대와 세대가 만나다. 공식 영상에 등장한 출연자 명단은 그야말로 다채롭다. 시니어 모델 김칠두와 트로트 가수 김용빈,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신인 참가자들까지 포함되어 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시니어부의 신설 가능성이 대두되며 중장년층과 젊은 세대가 하나의 무대에서 경쟁하는 새로운 형식을 예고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트로트 판도 변화라고 평한다. 전통적인 중장년층의 감성과 젊은 세대의 창의적 에너지가 충돌하면서 새로운 트로트 문화가 탄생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첫 방송 날짜 십이월 십구일이 유력한 이유. 공식 영상에서는 십이월 방송 예정이라는 힌트만 제공되었지만 팬들과 전문가들은 십이월 십구일을 유력한 첫 방송 날짜로 꼽고 있다. 왜 십이월 십구일인가? 시간대 패턴. 과거 시즌이 동일한 목요일 시간대에 방영된 전례가 있다. 시청률 전략 경쟁 프로그램인 티비조선과 벤이 방송 스케줄을 고려한 시청률 확보 전략의 일환이다. 프로모션 효과 연말 분위기를 최대한 활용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선택일 가능성이 크다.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전문가들은 미스터트롯 삼이 첫 방송부터 폭발적인 화제성을 끌어올릴 것이라고 예측한다. 세대 충돌 감성과 창의성의 대결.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특징은 세대 간의 대결이다. 시니어 참가자들의 삶의 깊이와 중량감 있는 목소리가 무대의 중심을 잡는다면 젊은 참가자들은 혁신적인 곡 해석과 무대 연출로 새바람을 불러올 것이다. 이러한 조합은 과연 어떻게 작용할까? 긍정적인 시나리오. 서로 다른 세대가 조화를 이루며 완벽한 무대를 만들어내는 경우. 부정적인 시나리오. 세대 간의 갈등이 부각되며 긴장감이 폭발하는 경우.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대중의 취향이 극명하게 나뉠 수 있다며 이는 결국 트로트 문화의 새로운 방향성을 결정짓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한다.
미스터트롯 삼의 차별화 전략. 이번 시즌은 단순히 출연자 구성을 넘어 프로그램 전반에 걸쳐 차별화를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세대 통합형 무대 구성, 중장년층과 젊은 세대가 함께 콜라보 무대를 펼칠 가능성. 새로운 심사 방식 도입, 더 투명하고 공정한 심사를 통해 시청자들의 신뢰를 확보하려는 움직임. 콘텐츠 확장성, 방송뿐만 아니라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실시간으로 무대를 공유해 젊은 세대의 접근성을 높일 계획. 시청률 전쟁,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 것인가? 티비조선과 벤이 시청률 경쟁도 빼놓을 수 없다. 두 방송사는 같은 시간대에 걸쳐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펼치고 있다. 티비조선 전통성과 정통성을 내세운 안정적인 진행. 벤 젊은 층을 겨냥한 파격적인 연출과 혁신적인 무대. 전문가들은 시청률 싸움은 단순한 프로그램의 경쟁이 아닌 트로트 시장의 주도권 싸움이라고 평한다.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역사적, 문화적 깊이를 넘어 새로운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자처하며 트로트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준비를 마쳤다. 특히 이번 시즌은 과거와 현재, 나아가 미래를 아우르는 도전적인 시도로 한국 음악계의 커다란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세대 융합 공존과 경쟁의 묘미. 트로트는 그동안 중장년층의 음악으로 인식되어 왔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미스터 트롯 시리즈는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통해 트로트를 대중적인 음악 장르로 재탄생시켰다. 이번 시즌 역시 이러한 흐름을 강화하며 세대 간 융합의 정점을 찍을 예정이다. 시니어 참가자의 강점. 시니어 참가자들은 깊은 삶의 경험과 감성을 무기로 삼는다. 그들이 노래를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가사가 아닌 한 시대를 관통하는 이야기가 된다. 특히 이번 시즌에 참가한 시니어 모델 김칠두와 같은 인물은 무대 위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신세대의 도전. 반면 젊은 참가자들은 혁신적인 곡 해석과 무대 연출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들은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현대적인 리듬과 스타일을 접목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 것이다. 이러한 세대 간의 조화는 단순한 공존을 넘어 경쟁 속에서 탄생하는 긴장감을 통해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한층 끌어올릴 것이다.
트로트의 대중성과 작품성 균형을 찾아서. 미스터트롯 삼의 중요한 과제 중 하나는 대중성과 작품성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다. 트로트는 전통적인 음악적 뿌리를 가진 만큼 작품성 면에서 깊이를 유지해야 한다. 동시에 트로트가 보다 넓은 대중에게 사랑받기 위해서는 현대적인 감각과 흥미 요소를 가미해야 한다. 대중성 강화 전략. 디지털 플랫폼 활용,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젊은 세대의 참여를 유도한다. 콜라보레이션, 무대 유명 가수나 아이돌과의 협업으로 팬층을 확대한다. 스토리텔링 강화, 참가자들의 개인적 이야기와 성장 과정을 강조해 시청자와의 정서적 연결을 강화한다. 작품성 유지 방안. 전통 트로트의 재해석, 과거 명곡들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편곡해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을 만든다. 심사 기준의 엄격화, 단순한 인기가 아닌 음악적 실력과 표현력을 중심으로 평가한다. 음악적 실험, 새로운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한다. 십이월 십구일 드러날 진실과 미래. 미스터트롯 삼이 십이월 십구일에 첫 방송을 시작한다는 가정하에 이 날짜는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크다. 예상되는 주요 관전 포인트. 첫 방송의 무대 구성. 첫 방송은 곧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정체성을 나타낸다. 세대를 아우르는 화려한 무대 연출과 출연자들의 긴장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단숨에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것이다. 경쟁 구도. 참가자들 간의 경쟁 구도는 시즌 전체의 흥미를 좌우한다. 특히 세대 간의 갈등과 협력이 어떻게 그려질지가 큰 관심사다. 심사위원과 제작진의 전략. 프로그램의 성공은 제작진과 심사위원의 역할에 크게 의존한다. 새로운 심사 기준과 무대 연출이 얼마나 공정성과 흥미를 동시에 만족시킬지 주목된다. 트로트 전쟁의 서막, 대중은 무엇을 원하나? 결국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는 대중의 반응에 달려있다. 중장년층은 전통적인 감성과 가치를 유지하며 자신들의 이야기를 대변할 참가자에게 응원을 보낼 것이다. 젊은 세대는 신선함과 창의성, 그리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에 매력을 느낄 것이다. 전문가들은 미스터트롯 삼이 대중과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두 세대 모두를 만족시키는 전략을 펼쳐야 한다고 조언한다. 미래를 향한 도전, 한국 음악계에 남길 유산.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히 한 시즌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지금 트로트 역시 한국 음악의 독창성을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장르로 주목받을 가능성이 크다. 문화적 유산으로서의 트로트. 트로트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한국의 정서와 역사를 담고 있는 문화적 자산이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트로트가 새롭게 조명되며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한 장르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음악 산업의 다변화. 미스터트롯 삼의 성공은 다른 전통 음악 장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를 통해 다양한 장르가 부활하고 음악 산업의 스펙트럼이 더욱 넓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트로트의 새 시대가 온다. 미스터트롯 삼은 단순히 경쟁을 넘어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프로그램이 될 것이다. 십이월 십구일 세대와 세대가 만나는 순간 우리는 그들의 노래 속에서 대한민국 음악계의 미래를 엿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은 어떤 무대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누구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까요? 이 위대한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우리의 의견과 응원으로 트로트 문화의 발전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트로트 전쟁의 서막은 이제 시작되었다. 끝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